체임을 했거든. 체임을 하니까는 야가 옆으로 쫙 째면서
어어어. 어머머머머, 이거 봐. 아니, 군위 위천이 미쳤다. 이거 왜 이래? 왜 이래 많냐고. 이거 씨알 왜 이렇게 커?
옆으로 쫙 째면서 감는 바람에 터잡았어.
어.
그래가 손이 그것만 보고 못 잡아냈네.
사모님 지금 터트린 얘기 계속한다 지금. 그거 다시 와야지. 오늘 철수에 갔다가 일 박 일 박. 아, 이거 오십 마리 되네. 이거 백 마리 된다. 이거 내 눈에 백 마리 돼. 이거 큰일 났다. 아, 저기야.
어제,
아니 이게 고기가 뭐 이렇게 커?
어제.
아, 원래 위천이 요만한 거 뿐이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컸냐 이거? 얘네 비가 오니까 막 큰다 이거 물 먹고. 와, 씨 미치겠다. 아니 뭐하러 멀리 가. 이거 우리 집 옆에 오면 되지. 바로 코앞인데 걸어갔는데 걸어서 이, 삼 분이면 가는 포인트인데 여기. 그쵸? 군위 위천 위천 오늘 칠월 십일 월요일이야. 오늘 맞나 월요일? 네, 우리 사모님께서 반, 또 우리 남편분께서 반. 지금 비 온다 해서 철수 하고 대충 씻어요. 뭐 그래 알뜰히 하려 그래 중고 주제. <laughs> 군위 위천입니다. 큰일 났다. 일로 다 가야 된다. <gasps> 감사합니다. 위천에 너무 잘 나와요. 흙탕물에도 나온다. 물이 이십 센티미터에서 빠졌는데도 나온다. 그 다음에 물이 흙탕물이 아니어도 나온다. 더워도 나온다. 안 더워도 나온다. 큰일 났다. 너무 잘 나와요.